자, 98번이야. 그림과 같이 원 O를 중심으로 하는 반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ABCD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. 뭐 요거를 만족하는데 OC하고 CD, OC하고 CD. 다른 색깔로 할까? OCCD 여기 길이하고 DAAB, DAAB, BO 여기까지 길이를 합한 게 이렇게 된대. 그러면 이거의 넓이를 XY 가는 식으로 나타내는데, 그러면 아니 이렇게 다 하면 한 바퀴 되었잖아. 그러니까 OC 더하기 CD 더하기 DA 더하기 AB 더하기 BO라고 하는 걸 다 합쳐버리면 4x 더하기 2y 더하기 8인데 얘가 사각형의 둘레잖아. 둘레라고 하는 거는 여기 뭐 이렇게 반 자르면 두 배 되잖아. 그러니까 2를 묶어내면 2x 더하기 y 더하기 4지. 그러면 2x 더하기 y 더하기 4라고 하는 게 저기 반, 뭐 BO, OC, CD의 합이겠네. 근데 우리가 OC, CD 합을 알잖아. OC, CD의 합. 그럼 BO의 길이를 알겠지? 이게 OCCD, OCCD가 x 더하기 y 더하기 3이니까 우리가 BO라고 하는 거를 이항을 해버리면 처리가 가능하지. 이항을 해버리면 x 더하기 1이 되네. 그러니까 BO. 따라서 우린 BO의 길이가 얼마? X 더하기 1인 걸 알 수 있다고. 됐나? 그럼 x 더하기 1이니까 우리가 BO의 길이가 x 더하기 1이고 그럼 OC의 길이도 x 더하기 1. 그럼 CD의 길이를 알아야겠지? CD의 길이. CD의 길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OC의 길이를 OC의 길이, BO의 길이하고 OC의 길이가 같았고 OC의 길이를 아니까 여기다가 대입하면 CD의 길이가 나올 거 아니야. 따라서 우리는 뭐 저기는 OC의 자리에 x 더하기 1이지. X 더하기 1 에다가 OC 지우고 갈까 아니면 OC 더하기 CD 가 x 더하기 y 더하기 3인데 우리가 뭐 OC의 길이가 x 더하기 1이래. 그럼 CD의 길이가 나오지. 이항하면 x, x 사라지고 그럼 y 더하기 2가 되겠네. 이항하면 맞지? 따라서 x 더하기 1은 y 더하기 2네. 그럼 이 부분이 y 더하기 2가 되니까 우리는 따라서 넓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x 더하기 1, x 더하기 1 합치면 얼마? 가로라고 하는 게 2x 더하기 2, 세로라고 하는 게 y 더하기 2. 그럼 얘를 2를 묶어내면 x 더하기 1. 따라서 넓이라고 하는 건 2의 x 더하기 1, y 더하기 2겠네. 2x 더하기 1, y 더하기 2. 따라서 답은 5번. 됐지? 끝.